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단돈 1센트, 즉 우리 돈으로 13원짜리 동전이 왜 미국 대선과 한국 기업 전 세계 수집 시장까지 뒤흔들고 있는지를 파헤쳐봅니다. 그리고 이 동전 하나가 사라지면 수천만 원짜리 보물이 될 수도 있다는 이야기까지 시작부터 끝까지 놓치지 마시고 미국 여행이나 케나다, 하와이 여행 등을 가시면 반드시 1센트짜리 동전을 모아오는 것이 동전 수집의 필수 아이템입니다. 2025년 트럼프 대통령이 다시 돌아왔습니다. 그가 백악관으로 복귀하자마자 가장 먼저 내린 행정명령 중 하나는 무려 1센트 동전 일명 페니의 생산을 즉시 중단하라는 것이었습니다. 트럼프는 말했습니다. 배보다 배꼽이 더 크다. 1센트 동전 하나 만드는데 3.69센트가 든다. 이건 낭비고 예산 구멍이다. 그의 이 발언은 단순한 과장이 아니라 사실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화폐의 액면 가치보다 제조 비용이 이상 더 드는 1센트 동전, 즉 페니의 주조 전격 중단하라는 행정명령을 내렸다. 트럼프 대통령은 1센트 동전 주조에 드는 비용이 3.7%에 달하므로 1센트 동전을 만들면 만들수록 연방정부의 손해가 커지는 만큼 즉시 중단하는 것이 낭비를 막는 것이라고 강조했다. 이에 따라 미국 동전 원료의 50%를 공급하는 한국 기업 풍산이 큰 타격을 입게 됐다. 풍산은 2023년 초 미국 조폐공사와 최소 2억 6천만 달러, 최대 32억 달러에 달하는 10년 장기 계약을 맺어 숨통을 트는 듯 했지만 날벼락을 맞은 셈이다. 한편 풍산 미국 자회사인 2019년 PMK 인더스트리의 자산과 매출 등을 엉터리로 공시한 것으로 드러났으며 이는 회계장부를 조작한 자본시장법 위반에 해당한다는 지적을 낳고 있다. 1센트짜리 동전 만들면 뭐하나 배보다 배꼽이 더 큰데 당장 생산 중단에 대통령 취임과 동시에 일기 때보다 그림을 더 세게 잡고 질주하는 트럼프 대통령 설사 소송에 걸려서 중단되는 한이 있더라도 일단은 대통령의 행정명령을 무한 행사하겠다는 트럼프 대통령. 마침내 더 이상 센트 동전, 페니를 만들지 말라는 명령까지 내렸고 그래도 이 명령은 그나마 합리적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다. 트럼프 대통령은 지난 1일 자신의 5인 트루스 소셜에 올린 글에서 재무부 장관에게 1센트 동전인 페니의 주조를 중단하라고 명령했다. 1센트짜리 만드는데 1센트가 드는 것이 아니라 1센트보다 2센트나 더 많이 들어가며 만들면 만들수록 낭비라고 지적했다. 그렇다면 트럼프 대통령의 이 같은 주장은 가짜뉴스일까? 그렇지 않다. 오랜만에 트럼프 대통령이 주조 비용에 대해 정확한 사실을 지적한 것으로 확인됐다. 이 한국 조폐공사가 발행한 2024년 미국 동전 보고서에 따르면 지난해 1센트 페니 동전 한 개 만드는데 비용은 3.69%에 달했다. 재료 비용이 3센트, 행정 비용이 0.66까지의 운송 비용이 0.03센트라는 것이다.
이는 지난 2022년 2.72%보다 2년 안에 약 30% 상승한 것이며 지난 2023년보다 급등한 것이다. 2022년부터 1년간 오른 비용은 보다 최근 1년간 상승폭이 2배나 더 컸다. 1센트를 만들 비용이 3.7배나 더 드는 것이다. 지난해 9월 말 마감된 2024회계연도에 미국 조폐공사가 주조한 센트 동전은 모두 32억, 순손실이 8,350만 달러로 집계됐다. 속사정이 이러니 더 필요가 없는 셈이다. 현재 미국에서 발행되는 동전은 1센트, 5센트, 10센트, 25센트, 50센트 등이며 한 달러짜리 동전도 있기는 하지만 거의 사용하지 않는다. 이 중 1센트짜리와 5센트짜리는 만들면 만들수록 손해다. 2024회계연도 기준 5센트 동전 주조 비용은 13.78센트 액면가의 약 2.8배에 달한다. 반면 10센트 동전 주조 비용은 5.76센트, 25센트 동전 주조 비용은 14.5센트, 50센트 동전 주조 비용은 33.97센트로 조사됐다. 10센트와 25센트 주조 비용은 액면가의 약 60%, 50센트는 액면가의 약 35% 수준으로 이들 동전은 그나마 주조 비용이 액면가보다 적은 것으로 나타났다. 특히 동전에 대한 수요도 50센트짜리만 늘어날 뿐 나머지는 줄어들었다. 2024년 FRB에 공급된 새 동전은 59억 개로 전년 105억 개에서 46억 개, 44.1% 이상 감소했다. 이 59억 개 중 32억 개가 1센트 동전으로 페니 주조가 압도적으로 많았다. 하지만 전체적으로 신용카드 등을 비롯한 전자화폐 사용이 보편화되면서 실물 지폐나 동전의 시대가 서서히 저물고 있는 것이다. 트럼프 행정명령에 페니는 1792년 처음 주조된 동전으로 당초에는 지금보다 더 컸고 순수한 구리로 만들어졌지만 약 0.75인치 정도로 줄어들면서 아연이 97.5%의 동으로 도금을 했다. 특히 아연이나 구리 등 원재료 가격이 1센트를 넘으면서 이를 녹이면 돈을 더 많이 벌 수 있지만 현재 1센트나 5센트 동전을 녹이거나 이를 외국으로 수출하는 것은 금지돼 있다. 이 같은 상황에서 트럼프가 페니 주조를 중단하면 예산 낭비를 줄일 것으로 기대된다. 전체 미국인의 입장에서는 큰 이득을 얻는 셈이다. 하지만 미국의 동전 주조가 한국의 한 기업이 될 수 없는 불가분의 관계에 있다는 점에서 동전 주조 중단은 이 기업에 장기적인 타격을 줄 것으로 전망된다. 그 기업은 바로 스스로를 한국의 대표적 제1의 방산업체라고 주장하는 풍산이다.
풍산의 미국 내 자회사인 PMX 인더스트리가 미국 동전 원료의 약 절반가량을 공급하고 있기 때문에 미국 조폐공사가 PMX의 가장 큰 고객이며 사실상 매출 전체가 미국 정부에서 나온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미국 동전 원료 시장은 풍산자회사 PMX 인더스트리와 올인 브래스로 잘 알려진 위랜드, 놀드 프로덕트, 노스 아메리카 등 두 개 회사가 양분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이 두 개 회사가 엎치락뒤치락하며 시장을 선도하고 있으며 최근에는 올인브래스가 PMX를 조금 앞서는 것으로 나타났다. 특히 미국 조폐공사는 2022년 말과 2023년 초 이들 두 개의 기업과 10년 장기 공급 계약을 체결한 것으로 드러났다. 이른바 DC로 불리는 이 계약은 물품 인도 시점을 특정하지 않은 장기 계약을 의미한다. 미국 조폐공사는 이들 두 개 기업과 최대 55억 달러에 달하는 계약을 체결했다. 풍산 PMX 계약 체결 2년 만에 날벼락 본보가 연방조달정보 시스템 조회 결과 PMX 인더스트리는 지난 2023년 2월 27일 연방재무부 산하 조폐공사에 2032년 9월 30일까지 약 10년에 걸친 장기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 조폐공사에 따르면 최대 주문 액수는 23억 달러에 달할 수 있으며 의무적으로 반드시 주문해야 하는 액수는 2억 6,405만 달러로 확인됐다. PMX가 오는 2023년까지 최대 23억 달러를 납품할 수도 있지만 여러 상황의 변화로 주문이 줄어들면 수주액이 2억 6,400만 달러로 줄어들 수 있는 것이다. PMX의 매출이 2023년까지 한화로 약 3조 4천억 정도 확보된 것으로 안정적 매출을 기대할 수 있는 계약을 따낸 셈이다. 하지만 공교롭게도 계약 체결 약 2년 만에 트럼프 행정부가 들어서면서 페니 주조 중단 명령이 내려지면서 최대 주문 액수인 23억 달러는 사실상 물 건너간 셈이다. 미국 조폐공사가 만드는 동전 5개 중 가장 양이 많은 것으로 알려진 페니가 사라지게 되면서 동전 원료 주문의 급감이 불가피하다. 이 같은 상황은 올인브라스도 마찬가지다. 올인브라스는 지난 2022년 10월 4일 미국 조폐공사와 2032년 9월 30일까지 10년간 최대 주문 액수 35억 달러의 계약을 체결한 것으로 확인됐다. 또 의무적으로 반드시 주문해야 하는 액수는 6억 600만 달러로 드러났다. 즉 미국 조폐공사는 이들 두 개 업체와 58억 달러 장기 계약을 체결했고 이중 올인브라스가 60%인 35억 달러를 PMX 인더스트리가 40%인 23억 달러를 차지한 것이다. 또 의무주문액은 올인브라스가 PMX 인더스트리보다 2배 이상 많았다. 부시 대통령 때 잘 나갔던 풍산이 이제는 올인브라스의 1.5대 1 정도로 밀리고 있는 것이다.
PMX는 2002년부터 현재까지 약 32억 달러의 미국 정부 계약을 수주한 반면 올인 브라스는 2008년부터 현재까지 약 30억 달러의 미국 정부 계약을 수주했다. 이 같은 상황을 봐도 올인 브라스가 PMX를 무섭게 추격, 상황을 역전시켰음을 알 수 있다. 특히 올인 브라스는 트럼프 정부 마지막 해인 2020년부터 PMX를 앞지르기 시작해 바이든 전 대통령이 집권한 2021년 이후 격차를 더 크게 벌린 것으로 나타났다. 그러다 2016년과 2017년은 흑자, 2018년과 2019년은 적자, 2020년과 2021년은 흑자, 2022년과 2023년은 다시 적자를 기록했다고 공시했다. 하지만 풍산의 증권시장에 공시한 2019년 치사업 보고서와 감사보고서는 서로 일치하지 않는 것으로 밝혀졌다. 풍산이 거짓 공시를 한 것으로 추정된다. 풍산의 2019년치 사업보고서를 보면 2019년 말 기준 PMX 인더스트리의 자산은 3,112억여 원, 손익은 143억여 원 적자로 기재돼 있다. 하지만 어떻게 된 영문인지 2018년치 사업보고서에서 2018년 말 기준 PMX 인더스트리의 자산은 3,112억여 원, 손익은 143억여 원 적자로 기재돼 있다. 류진로이 풍산 회장이 신기에 가까운 경영 능력을 발휘한 것이다. PMX 인더스트리의 2018년 말 기준 자산 및 손익이 2019년 말 기준 자산 및 손익과 정확히 일치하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한 것이다. 일단 자산은 기업이 손실을 입으면 줄어들고 이익을 거두면 늘어나게 되므로 1년 전 자산과 1년 뒤 자산은 다를 수밖에 없다. 또 매출이 약속이나 한 듯이 143억 원 손실을 입는 것 역시 쉽지 않은 일이다. 류진로이 회장은 그 어려운 것을 해냈다고 주장하지만 사실은 회계장부 앞뒤가 맞지 않아 더 큰 의혹을 불러일으키고 있다. 그렇다면 이 모든 변화가 우리에게 어떤 의미일까요? 놀랍게도 수집가들에겐 이게 대박 뉴스입니다. 1792년부터 만들어진 1센트짜리 페니는 미국 역사상 가장 오래된 동전입니다. 동전 하나에 얽힌 역사, 희귀 버전, 디자인 차이, 오타 동전 등으로 이미 수십만 원 수천만 원에 거래되는 사례가 많습니다. 그런데 만약 이제 더 이상 신규 발행이 없다면 그 희소성은 몇 배로 급등합니다. 일반 유통 동전도 상태가 좋은 것이라면 절판 예고된 역사적 화폐로 프리미엄이 붙기 시작합니다. 1센트 동전 하나가 그저 쓰레기가 아닌 보물로 평가받게 되는 거죠. 실제로 캐나다가 1센트 동전 유통을 중단한 뒤 일부 희귀 페니는 경매가 수백 배 상승했습니다. 미국 역시 이와 비슷한 길을 걷고 있는 겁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과감한 한마디, 이제 페니는 그만. 이 명령은 한국 기업 풍산에게는 충격이고 미국 재정엔 희소식이며 수집가들에게는 기회의 시작입니다.
여러분, 혹시 집에 오래된 1센트 동전 있나요? 지금 당장은 아무 가치 없어 보여도 몇 년 뒤 수천만 원짜리 희귀 수집품이 될 수도 있습니다. 가장 하찮은 동전 하나가 전 세계 경제, 기업, 취미 시장까지 바꿔놓는 시대, 그 중심에 바로 페니가 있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여러분은 이 결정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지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